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조계종 중앙신도회 상임부회장 박창범입니다. 지금부터 불교성전 법공양 불사 선포식을 봉행하겠습니다. 오늘 선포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불교성전 편찬위원회 위원장이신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큰스님 자리하셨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장 진우스님 자리하셨습니다. 조계종 포교원장 범해스님 참석하셨습니다. 불교신문사 사장 정호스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신도회 주윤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신도회 신행혁신위원장 정충래 상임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중앙신도회 대외협력위원장 김상규 상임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조계종 직할교구신도회 최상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5고교 신도회 김남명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BBS 불교방송 이선재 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법보신문사 김형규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현대불교신문사 김재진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BTN 불교텔레비전 변대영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불교성전 제작을 맡고 있는 조계종 출판사 남배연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불교성전 법공양 불사사업 소개가 있겠습니다. 불교성전 법공양 불사는 1인 1불자 성전 보급과 불교성전 보급이 필요한 군법당, 교정시설, 병원법당 등을 위한 후원사업으로 진행됩니다. 오늘 시작되는 불교성전 법공양 챌린지를 통해 원장 스님들로부터 시작된 불교성전 법공양 불사가 전국의 말사 신도님들까지 퍼져나갈 수 있기를 바라며, 예, 박수로.
하겠습니다.
모든 사부대중의 기대 속에 지난 2월 불교성전 발간이라는 종단사의 큰 결실을 맺었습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둔 오늘 주요 내빈들을 모시고 법공양을 올리며 본격적인 불교성전 보급 확산을 위한 의미 있는 첫발을 내디디게 되었습니다. 종단적 차원에서 편찬을 주도한 첫 종단본 불교성전은 종률론 3장을 전하는 부처님과 선지식들의 주옥 같은 말씀을 한 권에 담았습니다. 새 시대에 맞도록 재구성하여 대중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시도했다는 자체로 의미가 매우 깊습니다. 불자를 불자답게 만드는 것, 바로 불교성전입니다. 나의 소중한 인연들에게 불교성전 법공양을 올려 단단한 인연을 맺고 나아가 불교성전을 이웃에게 권하여 수지 독송하게 하는 것은 한량없는 큰 공덕입니다. 앞으로 각 사찰에서는 불교성전을 토대로 법회의 자료를 준비하고 불교대학에서도 필수 교재로 지정하는 등 성전 보급에 만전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나아가 일반 불자는 물론 군법당, 교정시설, 병원법당 등 곳곳에도 불교성전의 손길이 닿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불교성전 법공양은 부족한 중생들의 마음을 채워주는 바른 길이며 올바른 신행문화의 확산과 참된 불자를 양성하는 토대가 될 것입니다. 오늘 불교성전 법공양 불사를 선포하며 전국의 모든 불자들에게 불교성전이 삶의 지폐가 되어 신행활동의 핵심으로 자리잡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종단 중앙신도회가 불교성전 공양에 큰 원력을 세우고 보급 실천에 앞장서게 되어 감사함과 더불어 격려의 마음이 가득합니다. 오늘 불사에 동참하시는 것으로 불자님들은 어느 해보다 부처님 오신 날을 인연 공덕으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팬데믹을 겪고 있는 모든 이들이 그런 불자 독송을, 불교 성전을 수지 독송한다면 신행활동에 삶을 풍요롭게 해서 이 어려운 시절을 잘 극복하리라 생각됩니다. 우리 불교 성전은 대성 경전의 꽃이라고 생각됩니다.
불교성전 법공양 불사 전도선, 지극한 마음으로 삼보에 귀의합니다. 오늘 저희는 그 어느 때보다 큰 사명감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국 불교 1700년 역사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자 했던 선조들의 노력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자리매김하게 된 종단 최초 불교성전의 탄생은 사부대중의 가슴속에 불자로서 자긍심을 크게 높여주었습니다. 불자라면, 조계종 신도라면, 불교를 알고 싶은 초발심자라면 누구나 수지독송하여 경율론 3장의 부처님과 선지식의 말씀을 가슴 깊은 곳에 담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김상규, 김재진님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많은 박수를 부탁드립니다.